진짜 같아. 입술 도톰해서 부럽다. 난 도톰한 거 너무 싫어 나는 진짜로. 응? 님들 그거 알아? 그거 할 수 있어? 님들 아따맘마 엄마 입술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다. 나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오랜만이다. 아따맘마 끝날 때 나오는 거. 이거. 마, 마, 마. <laughs> 아, 이것도. 이게 레전드지. 투니버스 진짜 애청자였습니다. 저 막 초등학교 3, 4학년 때 막 투니버스 하루에 대여섯 시간씩 보고 그랬어요. 막. 질풍가도도 유명했지만은 그게 질풍가도구나. <laughs> 아, 씨발, 나 질풍가도도 누가 질풍가도라 그래갖고 얘가 질풍가도도 유명했지만 이 노래가 더 유명하죠 이러고 한 번 더 나에게 검색했는데 그게 질풍가도였어. <laughs> 이거랑 또 나루토 있었는데 나루토. 이거 <laughs> 이거 모든 초딩들이 이 노래 틀고 이 노래만 들으면은 팔을 막 이렇게 아 이렇게 제끼고 막 이러고 달렸다고. <laughs> 아, 마르코는 9살. 이거 아는 사람 있어? 이거는 약간 마르코는 조금 마이너한 만화였는데. 삐빠라 삐빠라 빠빠빠라리라 춤춰요 펌퍼거리. <laughs> 아, 노가리 너무, 너무 재밌는데. 이거 게임할 시간이에요 여러분. 아, 게임 아쉽다. 아, 게임하기 싫다. <laughs> 진짜 존나 추하다. 아, 자, 연장 10분 들어갔습니다. 연장 10분. 자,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 초딩 때 이거 본다 그러면 남자애들 되게 무시했어. 지들도 다 보면서 약간 불문율이었어. 그러니까 약간 자기들도 다 봐. 캐릭캐릭체인지 다다다 뭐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그 다음에 슈가슈가룬 이런 거 남자들 다 봤는데 괜히 자기 친구가 본다 그러면 호, 니 여자애니 보니? 막 이러면서 <laughs> 개새끼들 지들 다 봤으면서 여자애니 남자애니가 어딨어.
잊어버린 듯 자꾸 불안한 마음만 생기고
아, 노래 좋아. 옛날 애니 노래가 되게 좋다니까 진짜로. 아이돌 저리 가라였어. 아, 카드캡터 체리는 지금 중딩 버전 나왔다면서. 이거 눈 감고 부를 수 있어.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어. 캐릭캐릭 체인지는요, 저는 이거 보겠다고 학원 선생님이랑 싸웠어요. 이게 6시에 시작을 했는데 학원, 어우 씨발. 마지막으로 우리 레전드 하나 딱 언급하고 지나갑시다. 레전드 하나 언급하고.
마법, 그것은 성스러운 힘. 마법, 그것은 미지로의 모험.
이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 이거는 모든 약간 우리 모든 첫사랑, 모든 남학생들 첫사랑 핑크. 명선형 코너는 이거다! 이거다!
사랑은 쓸 수 없어.
<laughs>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